자, 무서우면 나가세요. 어, 제가 영상을 필터 보정을 해서 영혼들이 보일 수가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이일 새벽 네 시 사십삼 분 이전에 어, 제가 눈을 감고 잠이 안 와가지고 눈을 감고 있었어요, 그냥. 그런데 갑자기 뭐가 보이는 거예요. 아, 조금 생뚱맞았죠. 제가 무슨 뭐 검색을 해서 본 상황도 아니었고 그냥 눈을 감고 있는데 갑자기 보였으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어, 진짜로 그 보-, 보자마자 이게 뭐야 그러면서 생각을 하면서 일어났다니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일 초 꿈을 꿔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내가 자고 일어났다라는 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그 상황에서는 꿈이라는 자고 일어났다 그게 없었어요. 음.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은 어, 갑자기 눈을 감고 그냥 참지 마라 제발 참지 마라 하고 있는데 그냥 가만히 그냥 멍 때리고 있었는데 음, 잠 좀 자자 하고 아, 쉬고 있었어요, 한마디로. 근데 근데 갑자기 아, 어느 침대에서 어, 어떤 남성 두 분이 뽀뽀를 하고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침대에 완전히 누운 건 아니고 그냥 걸터서 누우셨는데 근데 나는 그 뽀뽀의 모습을 어, 절대 잊어버리지 못할 것 같아. 음. 몰라, 잘 기억도 안 나. 그냥 옷 같은 게 만약에 생각난다면 뭐 청바지를 본 것 같기도 하고 검정 티를 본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리고 뽀뽀할 때 내가 그 잊지 못하겠다는 그 모습이 뭐냐면은, 아니 뽀뽀 원래 그렇게 해요? 뭐야, 나 진짜 어쩌다 봐가지고 절대 못 잊겠잖아. 그런 뽀뽀는 난 진짜 못 잊겠다. 그런 뽀뽀는. 아니 나였으면은 아, 이 녀석이 시비 거는 건가 싶어가지고 나는 목덜미를 확 잡았을 것 같아. <laughs> 미안해. 아니, 아니 뽀뽀를 어떻게 하셨냐면은 아, 나 그건 진짜 조금 어 아, 물론 어떻게 하시든 연인들의 맘입니다. 자유입니다. 어, 근데 나는 어, 진짜 나는 꿈도 아니고 그냥 보였다는 게 더 충격이지만 어, 충격 아니야. 이제는 아, 미스테리 많이 겪어봐서. 어, 그, 그러니까 어떻게 뽀뽀를 하셨냐면요. 어, 이렇게 좀 약간 머리카락이 있잖아요. 그럼 양손으로 머리카락 이쪽 저쪽 움켜잡고 그러고 입을 맞추고 계시는 모습이었어요. 그걸 그냥 삼 초 본 거예요. 그 모습, 그 상황을. 어, 그랬다니까요. 음, 역시 드라마에서 본 것처럼 비슷하게 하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좀 감싸 안듯이? 응. 응. 머리 양쪽 잡고 뽀뽀하는 거는 도대체 뭐지? <laughs> 나보고 글짓기 할 때 쓰라고. 음, 진짜 그렇게 된 건가? 음. 어, 이 친구가 토끼다? 그러면은 양쪽 귀를 붙잡고서 귀를 막고서 음, 눈을 감고서 이마에다 뽀뽀를 해준 겁니다. 얼마나 설레이겠어요. 어, 그거는 괜찮다. 음. 글짓기에 써먹어도 되겠어. 아무튼 어, 잠깐 어쩌다가 처음 그게 꿈이었나 봐. 일 초 꿈도 있었어. 나 예전에 일 초 꿈 한 번 꿔본 적 있었어. 그게 근데 나 꿈 아닌 것 같아. 나 깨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음. 일 초 꿈은 그래도 예전에 꿨던 거 일 초 꿈은 그래도 아 잠이라도 자고 일어났다 그런 기분이 드는데 이거는 계속 깨 있었어. 음. 그냥 눈만 감고 있었지. 이제 잠 좀 자볼까 하고 그냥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그냥 내가 이후에 말하려고 했던 거는 그러니까 그 누워서 제가 생각하고 있었던 게 있었어요. 그 전날 겪은 미스테리. 언젠가 들려드릴게요. 근데 제가 까먹을지도 모르니까 간단하게 어 힌트를 어떤 날이었는지 힌트를 써놔야 돼, 여기다가. 어 그래서 힌트는 부침개처럼 생긴 게 또 살아있었어. 또 아 진짜 이 사람들이.